사회적 경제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광진구 사회적경제통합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중곡동에서 군자동으로 확장 이전하며 21일 개소식을 가진 사회적경제통합지원센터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종사자와 초기 창업자를 위한 컨설팅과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판로 확대와 질적 성장을 위해 적극 지원할 계획인데요.
센터가 새로운 곳에 이렇게 둥지를 트니까 기분 좋죠? 네. 예, 여러분들의 공간입니다. 광진구에서는 여러분들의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더 많은 고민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에 귀 기울일 겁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도 각고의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원만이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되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어나야 될 그러한 의지와 열정이 더더욱 필요합니다. 서로에 대한 그러한 의지와 열정이 있다면 광진구의 사회적 경제 관련 기업은 서울시 25개 자치 가운데 어떤 지방자치단체보다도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걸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확신합니다.
특히 센터에는 공유 오피스가 마련돼 공개 모집을 통해 선정된 11개의 사회적 경제 기업이 2년간 저렴한 가격으로 사무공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연 광진구 사회적경제통합지원센터, 우리 구의 지속가능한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에 앞장설 것으로 기대됩니다.